뭔가 많아요. 너무 예쁘다. 그림의 떡이죠. 미쳤. 여기 너무 귀여운데요.
And then white.
White? And then white. 저희 먹으려요. 이게 지금 저희 집에 있는 크리스마스 장식.
클래스. 그렇지. 아니, 내 부릉부릉 탔다.
다니 이제 부릉부릉 탔어? 제이야 산타다. 산타 할아버지 호호호.
한다 이부지야.
어.
에?
이 산타 혹시 귀엽게 생겼다.
이거 뭐야?
Choo Choo Train.
이거 뭐야, 엄마?
Merry Christmas Choo Choo Train.
이거 뭐야?
<laughs> 예쁜 거 많지?
이거
엄마 이거 사고 싶은데 사면 안 돼?
사면 안 돼.
그럼 엄마 뭐 사야 돼?
당근 사요.
어?
당근.
당근 사라고? 여기 당근이 어딨어? 우리 집에 크리스마스 장식 사러 왔는데? 엄마 사면 안 돼?
사면 안 돼. 장식도 안 먹을 거야.
안 살 거야.
안 살 거야.
알았어.
그러면
이 리본은 사도 돼?
안 돼.
안 돼? 예쁜데 이거 안 예뻐?
안 돼.
안 돼? 알았어. 핑크빛 마음에 들어?
나는 베이비 핑크미야. 나는 베이비 핑크핑.
아빠랑 제이 어디 갔지? 다니 베이비 핑크핀 할 거야.
핑크핑.
아빠랑 제이 찾아보자. 아빠 어디 있어요?
있어요. 많다. 예쁜 거 많다.
예쁜 거 많아요.
예쁜 것도 많다. 예쁜 거 많다.
예쁜 거 많은데 다니가 엄마 못 사게 했지? 다니 머리핀 사달라고 하고.
마디핑.
응. 아, 예뻐. 머리핀 마음에 들어요. 다니가 머리핀 해달래.
아니, 아니야.
<laughs> 귀엽지?
마디핑.
나 아니야.
오늘은 월드마켓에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. 너무 예쁘다. 그림의 떡이죠. 너무 예쁘다. 이거 진짜. 이것도 너무 귀엽죠. 네. 약간 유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림의 떡입니다. 아니, 이 수많은 불닭.
귀여운 ornament 세트? 이런 거 사러 왔거든요. 좀 많이 귀엽네. 집에 약간 저런 비슷한 트리가 있어가지고 이런 거 사서 달면 될 것 같아요. 미쳤다. 여기 너무 귀여운데요? 아, 접시 진짜 귀엽다. 스파츌라도 완전 죄다 제 스타일입니다.
India.
핑크랑 red만 모으세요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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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We got
Green green. 다니야 more more green green green.
More green. Mm-hmm. See, we're doing.
마음에 들어요. 저희가 만든 ornament. 예뻐? 나도 해줘.
줄까?
제이는 뭐 만들고 있어요?
Blue.
Blue 달라고? 알았어요. 엄마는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었어요.
Oh, Jay, good job.
Blue 줄까?
알았어요.
Do the same brush there.
And then white.
White?
And then white.
제이 뭐 그려요?
엄마, yellow.
어?
Almond. Almond. Almond.
어맨.
Ah.
Almond.
어맨. 이런 거 그냥 저는 귀여워서. 요새는 battery operating이네요. 대박이다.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서 이것만 사서 집에 있는 것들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저희 집에 있는 크리스마스 장식 관련된 것들인데요. 이거는 작년에 제가 이거 사가지고 리본 달고 꾸몄던 거고, 그 다음에 이 투명 볼 ornament들은 이제 애기들이랑 같이 이거 색깔 골라서 채우기 해서 만든 거랑, 이건 크리스마스 색이라고 애들이 해줬고, 그다음에 이거는 snowball 이라고 한 거고요. 그다음에 이거 애들 보고 색칠 한번 해보자고 했더니 이렇게 마구잡이로 색칠해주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그린 뭐 크리스마스 트리라든지 그 하비라비에 애들이랑 쇼핑 갔을 때 그 아니가 붙잡고 놓지 않아서 <laughs> 사왔던 기차고요. 제 마음에도 좀 드니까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고 싶었는데 우리 공주가 못 사게 해가지고 그날 못 사고 결국 사왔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집에 이렇게 이런 거가 없거든요. 조명? 약간 좀 조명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다 50%인가 해가지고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랑 요거는 제가 월드마켓 가가지고 엊그제 산 건데, 이거를 왜 샀냐면 이게 가격도 괜찮고 14개, 일단 집에 트리가 없으니까 큰 ornament는 있어봤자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. 이게 있거든요. 이걸 몇 년 전에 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아무튼 진짜 오래전에 샀는데 한 번도 쓰지 않은 것. <laughs> 근데 보니까 ornament를 제가 사서 걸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조그만한 ornament가 필요해서 샀고, 저기 걸고 남으면 이제 이거 꾸며가지고 벽에 걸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garland, Merry garland를 사왔습니다. 뭐 대충 트리 없이 크리스마스 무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렇게 그 애들이랑 만든 ornament.
이렇게 주렁주렁 한번 달아볼까 합니다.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? 이쁘죠? 전구 사온 거 저기다가 감으려고 하니까 너무 와글와글한 것 같아서 일단 여기는 이렇게 감아보았습니다. 배경 디테일 짱 귀엽죠?
오!
오!
야, 별로 한 개 더 있다, 야. 와, 이 미친 거 같아, 이거 뭐야? 와, 미쳤다.
아니, 내가 할게.
와, 미쳤다. 와, 다리 힘 풀려.
일 짚고 넘어가야 할 주제로 서로 말로.
어호호호.
와.
서운한 일?
나는 애초에 사람
오.
입니다.
장난입니다.
예, 아, 너무 맛있었다.
<laughs>
누가 할까?
나 쫑철러.
와, 맛있다.
이렇게 꽤나 와글와글한 모습으로 완성되었네요. 이쪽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하나 더 할지 고민입니다.
Isn't it pretty?
제이야 예뻐? 이거 어제 제이랑 엄마랑 같이 만든 거지?
Yeah,
여기 위로 올라가고
이거 어제 제이랑 다니랑 엄마랑 만든 거지? 어.
여기 잡을 거야.
잡으면 안 돼. 떨어져.
잡고 싶지.
어, 예쁘지? 눈으로만 보는 거예요.
Ready.
어.
it's pretty.
It's pretty.
내 생일이네.
생일이야?
생일이네.
I even lit wreath.
크리스마스 트리.
맞아, 크리스마스 해놨지, 엄마가.
크리스마스 트리다.
맞지요.
다니 마음에 들어요? <laughs>
It's so exciting.
다니 좋아?
<laughs> Yes.
이 귀여워. <laughs> 다니 엄마. 에이, 귀여워.
So gorgeous.
귀여워. 제이야 뭐라고?
엄마는 공주님이야. 아니, 공주님.
고마워요.